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 시간 공부 주제는 죽음 명상입니다. 죽음 명상. 듣기에 괜찮합니까? 예, 괜찮해야지요. 다 누구나 한 번은 맞이해야 할 죽음. 자, 죽음 명상이다. 이 죽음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죽음이 와서 딱 간다고 상상을 하게 되면은 얼른 쉽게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딱 잡힐 거예요. 그것들이 무엇이냐 하면은 걸림입니다. 걸림. 내가 현실 생활 속에서 내가 의식을 하든 못하든 간에 내가 걸려있는 사안이에요. 그러면 그 걸려있는 사안이 있는 정도만큼 나는 부자유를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걸려있는 정도만큼 나는 무엇인가를 탐욕하고 있고 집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죽음 명상을 통해서 그것을 정리해버린다면 어떠겠어요? 정리를 딱 해버리고, 아, 나 지금 가도 돼. 예. 죽음이 와서 가자 해. 그래, 응? 그래, 가자. 어. 아무 걸림없이 그래, 가자 하는 마음 상태가 된다고 하면 어떻겠어요? 좋겠죠. 예. 그러면은 걸리는 것이 있어서 죽음이 가자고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가자고 하니까, 음, 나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나 아이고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상황이 됐다고 할 때, 이거, 이거, 이것들은 뭐예요? 나의 걸림이야. 이 걸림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어떠겠어요? 불이익 하나, 걸림을 가지고 있는 정도만큼 지금 여기 내가 온전한 자유를 못 살고 있음을 의미한다고요. 그 다음에 둘, 두 번째 불이익. 이 마음을 가지고 죽었다 하게 되면은 다음 세상에 이 걸리는 이 염체들 때문에 다음 세상에 내가 태어나고 싶은 곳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유롭게 태어나지를 못하고 이 걸리는 이 염체가 끄는 쪽으로 가게 된다고.
살아서 자유롭지를 못하니 유감이요, 죽어서도 마음대로 못하게 되니 유감인 삶이 된다, 그 말이에요. 고로 어찌해야 되겠어요? 지금 죽음의 사자가 와서 가자라고 할 때 오케이, 가 하는 마음이 될 필요가 있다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죽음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죽음 명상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죽음 명상을, 이것은 특별히 요령 필요 없습니다. 본인이 죽음 명상을 해보면 본인 속에서 요령이 다 트여요. 다 트이겠지만은 조금의 힌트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죽음 명상을 할 때는 그렇게 하세요. 일 번, 정말로 죽음이 사자가, 죽음의 사자가 와서 지금 바로 가자! 라고 한다는 상상을 사실인 것처럼 해보라고요. 그래서 실감입니다. 이 실감이 나는 정도만큼 진정성 어린 죽음 명상이 되는 거예요. 음, 나는 실은 죽어, 죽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명상 삼아서 한번 해보는 거야. 죽음이 와서 가자 그래, 응, 그래. 그럼 뭐 가지 뭐. 이런 따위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진짜 와서 가! 라고 할 때 어떻겠는가? 그러게 되면은 실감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무엇이 나를 가로막는가가 더 선명히 보인 법이에요. 죽음이 가자! 라고 딱 했어. 이때 아 하고 두 번째, 두 번째 직면하게 돼요. 무엇을 직면하냐? 죽음을 가로막는 내 속에 있는 탐욕을 직면하게 돼요. 아, 나는 노모 때문에, 노모 때문에 나 못 간다. 뭐 이런 사람이 있어. 그것도 책임감이라고 하는 탐욕이에요. 노모가 아니라 뭐 노부가 아니라 무엇을 놓고 가더라도 지금 죽게 되어 있다고 하면은 지금 내 운은 여기까지고 지금 가게 되어 있을 뿐인 거예요. 근데 뭐 노모 찾고 아들 찾고 딸 찾고 뭐 찾고 할 수가 없는 거라고. 그것은 저 속에 가서는 끝내 세상에 대한 탐욕이에요. 책임감도 심한 탐욕인 것입니다. 석가모니가 딱 태자살이를 하다가 산속으로 확 와버릴 때 나라에 대한 책임감이라고 하는 탐욕을 놓고 왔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죽음이 와서 가자 할 때 어때요? 실감 있게 죽음 명상을 해보시라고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무엇이 가로막는가 하는 것을 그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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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들을 일, 이, 삼, 사, 오 직면하시라고. 수련장에서 보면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뭐 나는 딸 때문에 못, 못 죽고요. 뭐 나는 뭐 팔십 세가 넘은 어머님을 내가 모시고 있는데 내가 죽게 된다 하면 그 노모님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고, 나 그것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와, 내가요 사실은 돈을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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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가지고 돈 어느 정도 모아놨는데 그 모아놓은 것을 하나도 못 쓰고 죽게 된다는 건 억울해서 못 죽겠어요. 나는 서울에서 제일 가는 미인하고 지금 연애 중입니다. 결혼을 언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절대로 못 죽습니다. 이러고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그 녀석한테 내가 뭐라고 했는 줄 알아? 네가 제대로 사랑하고 제대로 연애를 하려면은 지금 딱 죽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가서 해라, 이놈아. 내가 그랬다고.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유념할 것은 뭐냐? 자, 일 번 뭐라고? 실감. 실감도를 높여라. 이 번 뭐예요? 직면. 무엇이 나를 가로막는가를 정확히 읽어내라 그래요. 그러면 다섯, 여섯 안 가요. 세 개, 네 개. 많이 봐야 다섯 개. 많이 안 가. 그래서 세 개, 네 개, 요 정도만 해결해 보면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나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이 가로막느냐 하면은 그 사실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에 대한 내 생각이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은 문장으로 되어 있어. 나는 내가 죽게 되면은 노모님이 비참하게 될, 비참하게 된다고 할, 할 것 같으면은 나는 도저히 그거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문장으로 되어 있다고. 이 문장이 나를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 문장을 반전시키라고요. 전환시켜. 예. 어떻게 전환시키냐? 나는 우리 어머니가 어쩌어쩌니까 이래. 전환을 시켜라. 내가 죽게 된다 하면 내 어머니는 거리의 여인처럼 거리를 헤맬 수도 있다. 거리를 헤, 헤, 헤매다가 용케도 용타스님을 만나보든지 자비로운 목사님을 만나버렸을 것이다. 가면 목사님이나 거울님을 따라가게 된다 해봐라. 그러게 되면 목사님을 따라가면 천국에를 갈 것이고 스님을 따라가면 극락에를 가버릴 거다 아니냐. 천국에를 가든지 극락에를 갈 수 있는 내 어머니의 길을 내가 지금 꽉 막고 있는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의 전환이라고. 생각을 이렇게 전환시키게 될 것 같으면은 다 되는 거라고. 네 번째, 전환이 딱 되는 순간에 해탈감이 오게 돼요. 시원해져 버린 감이 오게 돼요. 이 해탈감이 죽음 명상의 완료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하나, 해탈감이 못 왔더라도 죽음을 직면하면서 명상을 할 때 다양한 의미가 발견이 돼요. 하, 내가 내 가족들을 대단히 사랑하고 있구나. 내가 죽음을 뚫지는 못했지만은 내 가정을 이토록 사랑한 줄을 제대로 알았다. 이런 식으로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감, 직면, 전환, 해탈, 의미, 이 다섯 가지를 유념하면서 명상을 하면 좋다 그래요. 명상은 얼마나 많이 하면 좋냐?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한 번 해라. 아이고, 나는 이래 이래 못합니다. 그럼 일주일에 한 번은 해라. 그것도 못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해라. 그것도 못합니다. 그러면 너는 공부인이 아니에요. 한 달에 한 번도 죽음 명상이 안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돼. 일주일에 한 번도 안 된다. 이것 또한 명상 안 하는 사람이야. 어떤 천주교 수련생 하나는 죽을 수 있느냐 한데 오 분도 안 돼서 딱 죽을 수 있다고 선언하더라고. 아니, 어떻게 빠르냐 했더니 매일 한대요. 매일 해가지고 지금은 다 죽음이 온다고 상상하면 이제 환희로 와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서 한 달에도 안 된다 하는 이것은 말이 안 돼요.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해야지. 하루에 한 번 하면 대단히 좋습니다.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해요. 너무 좋아, 그 자체가. 자, 죽음 명상. 명상 중에서 참으로 좋은 명상입니다. 이 죽음 명상을 온전히 뚫을 것 같으면은 다만 죽을 수 있는 마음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걸림없는 상태가 되어져서 툭 튀어져 버리게 됩니다. 단순한 죽음 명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자유를 가져다 줄 거예요. 한번 유념하시고 시행해 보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